초능력 월드컵 해볼까? 저만 초능력을 쓸 수 있는 조건이라고 하네요. 자, 첫 번째! 야동... 뭐지? 시작부터? 야동왕은 세상의 모든 그 영상을 카테고리대로 뭐든지 볼 수 있고 4D 홀로그램으로도 감상 가능. 그러면 뭐 밖에서도 볼 수 있는 거 아니야? 수업 시간에 너무 지루하면 그냥 시간 보낼 수도 있는 거고. <laughs> 아니 근데 4D 홀로그램은 그냥 저 자체가 개 사기인데? 이런 동영상 말고 유튜브로 이렇게 보게 해주면 이건데. 아 근데 하필 야동이라 저는 이런 거 잘 모르거든요. 개들에게 참정권 부여한다고? 잠깐만, 이거는 위험합니다. 왜냐? 제가 강아지를 키워요. 몰랑이라고 키우는데 그 친구는 무조건 그냥 자기한테 먹을 거 주면 좋아해. 그러면 누굴 대통령으로 뽑을지 몰라. 그 엄청나게 많은 수의 강아지들이 누굴 뽑겠어. 그냥 밥 잘 주면 무조건 뽑는 거. 안 돼, 안 돼. 차라리, 아 이거 제가 좋아서가 아니라 차라리. 다음, 하얗게 불태운 화가. 이 세상 저 세상 모든 세상을 통틀어 가장 잘 그리는 그림을 그릴 수 있다. 그러고 We are the world. 모든 세계와 인종들이 같은 말을 쓰고 심지어 세계의 땅이 붙어서 서로 오갈 수 있다. 아니 솔직히 이거는 별로 상관없는 얘기 아닌가? 모든 인종과 모든 세상 사람들이 다 같은 말을 쓰고 다 친구가 될 수 있다고 해서 우리의 친구 수가 늘어나는 건 아니잖아. 그치? 저는 화가! 이걸로 호로록 돈을 빨아먹는 아주 명작 그림들을 그려가지고 재벌들이 집에다 걸어놓을 만한 그림들을 그리는겨. 그래가지고 하나에 막 몇십억씩 땡기는 거지. 아 그러면 하얗게 불태운 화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, 저주. 타겟을 생각하면서 저주를 걸면 죽일 수도 있어. 하지만 이러면 안 돼, 안 돼. 착한 친구들은 저주를 하면 안 돼요. 남의 축복을 그러면서.
대충 좋아요, 구독 안 누르면 이 능력을 쓴다는 뜻.
아 진짜 아니야. 구독? 좋아요? <laughs> 다음은 네크로맨서고요. 시체를 좀비로 환생시킬 수 있어서 군대나 일꾼으로 쓸 수 있고, 근데 제가 약간 좀비나 귀신 이런 거를 좀 실제로 보기에는 무서워가지고 차라리 저주. 뭐 제가 저주할 사람은 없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저주 띠용. 다음, 손은 눈보다 빠르다. CCTV마저도 모르게 모든 걸 훔쳐낼 수 있고, 모든 걸 훔쳐낼 수 있다고? 하지만 나는 이 능력이 별로 필요가 없는걸? 투수쿤들의 마음을 훔쳐버렸으니까. 근데 얼굴과 머리숱은 왜 제외야? 아니 무슨 머리숱을 포토샵으로도 못 고치는 능력이야? 그래도 이거 있으면 완전 엄청난 몸매가 될 수 있으니까요. 다음, 백옥 피부. 아!
요거는 사실은 제가 그렇게 필요성을 따로 느끼지는 않아서. <laughs> 그러고 오른쪽 공짜 피규어. 아, 뭐야! 공짜 피규어는 큰 필요가 없기 때문에 저는 백옥 피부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? <laughs> 코딱지 폭탄! 미친, 이거 뭐야? 본인 생각으로 제어 가능하고 코딱지를 튕기면 수류탄 정도의 위력의 폭탄이 되고 코딱지를 덕지덕지 모아서 왕 코딱지. 아! 아니 이거 감기 한 번 걸리면 그냥 인류 멸망이야.
미스터 파이브.
근데 왠지 이거 영화로 나오면 주인공 흑화할 것 같아. 흑화해가지고 나중에 인류 멸망에다가 막 이러면서 왕코딱지 뭉쳐가지고. 투시. 사물, 사람은 물론 미세한 전자구조까지. 미세한 전자구조를 왜 투시를 해요? 잠깐만. 근데 코딱지 폭탄은 좀 지저분하니까 차라리 투시 고를게요. 다음, 염화. 불을 만들거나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 공격 가능. 본인이 곧 살아있는 불. 이거 좀 쉬운데? 응? 냐냥? 밍짱 귀엽다냥? 냐냥? 이거는 쉬운 일이에요, 여러분. 두 번째, 방구석 여포. 밖에선 꽃밥이지만 집에만 들어오면 <laughs> 무상. 이거는 근데 나쁜 의미 아니야? 밖에서는 막, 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. 이러고 집에 가면, 아, 진짜 배고파! 막 이러는 겁나 쓰레기 같은 그런 인간이 되는 거 아니야? 나 이거 안 해! 저거는 정말 나쁜 친구야. 난 쓰레기야. 자, 다음 식물겔. 모든 식물과 대화를 할 수 있고 정보도 얻을 수 있다. 아, 그러면 만약에 내가 고기 구워서 상추쌈을 먹으려고 상추를 딱 들었어. 그러면 <laughs> 제발 먹지 말아줘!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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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새싹이 있어! 제발 살려주세요! 이러면 어떻게 먹어? 아니, 그건 아닌데 그냥, 아니, 그니까
파는 토막내서 고춧가루랑 간장에 절여 먹나요?
서통을 잔인해. 등산왕. 어떤 산이든 정상으로 갈 수 있고 가상의 산으로도 오를 수 있음. 근데 이거 나는 산 오르는 거는 저는 진짜 등산을 안 좋아해가지고 둘 다 좀 그닥인데 그래도 식물로 할게요. 그 다음 친밀력. 모든 사람들과 친해져서 뭐든 부탁할 수 있고 들어줄 확률이 크다. 어? 이거 좋다. 왜냐면 제가 이런 걸 잘 못해요. 약간 친해지고 사람이랑 뭔가 계속 친하게 지내고 막 챙기고 이런 걸 잘 못하고. 두 번째는 기억 편집자. 남의 기억을 넣거나 뺄 수도 있고 영구히 지울 수도 있고. 어? 그러면 내 흑역사를 모두 지워버릴 수 있는 거 아니야? 그러면 여러분의 머릿속에서 제가 프렉포에서 보여드린 필살기라든가 공방에서 까인 본명이라든가 한강 얘기라든가 공토르 얘기 이런 거 다 지울 수 있는 거 아니야? 하나 감사합니다.
팔로우랑 구독한 기억도 사라져서 해지한.
그래도 난 기억 지울래.
전부 기억을 지운다고.
<laughs> 본인이 닿는 모든 물질 투명화는 물론 다른 대상도 일정 시간 동안만 투명화시킬 수 있다. 그러면 내가 투명해지는 거 아니야? 그러면 <laughs> 투명해져가지고. 아, 뭐야. 지구를 황폐화시킬 수 있다. 아, 싫어. 이런 나쁜 거 하면 안 돼요, 여러분. 세계 평화가 얼마나 중요한데. 저는 투명화 선택하겠습니다.
얘는 투명만 나오면 저렇게 웃네.
아, 결승전인데 이거 돈으로 존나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 하셨으니까 오늘의 우승은 걸어다니는 ATM입니다. 아, 근데 이거 고른 사람이 왜 이렇게 없지? 나만 골랐어? 아니, 뭐야. 시간을 멈출 수 있음. 본인만 쓸 수 있음. 이거 1등인데? 이게 어째서 1등이지? Time rewinder. 뒤로 돌릴 수 있음. 그러고 감사합니다.
걸어다니고 어둠처럼 돈 나오는 거면 필수 아님.
아, <laughs> 뭔 소리예요. 무슨 ATM이야. 아유, 감사합니다. 유튜브 구독 기다려요. 구독 해주세요. <laughs>